Silent game. They hold up the sky for
안녕하세요. 업무 자동화 RPA 매크로 엔지엠 소프트웨어입니다. 오늘은 어, 사용자분이 질문한 내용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질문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 엔지엠 매크로에 보면 뭐 선착순이나 아니면 예약 작업 같은 거 이런 거 할 때 타이머나 뭐 시간 관련된 것들을 이제 사용을 하는데, 여기 시간 설정을 좀 더 자유롭게 하기 위한 기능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crontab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숫자를 랜덤하게 넣고 싶다고 이제 질문을 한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일에서 오십구 초 사이에 어떤 값을 랜덤하게 처리를 하고 싶은데 이걸 변수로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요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crontab 설정을 변수로 처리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지엠 매크로를 실행을 했고요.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스크립트, 새로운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어 줬습니다. 그 다음에 함수 쪽에 보면 변수가 있는데 변수 하나 추가를 하고요. 랜덤하게 설정할 값을 여기에 넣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A라고 일단 아이디 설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랜덤한 값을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 함수에 보면 랜덤 숫자라는 게 있습니다. 예, 추가를 해주고, 랜덤 숫자는 뭐 영부터 오십구까지 뭐 초나 분 뭐 이런 거는 동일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랜덤 숫자 최소값은 여기 입력한 영부터 이제 출현을 하지만 랜덤 숫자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이 적용이 돼요. 그래서 영부터 오십구 초까지 랜덤하게 값이 나오게 하려면 여기 육십을 입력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이제 랜덤 숫자 값이 보시면 이렇게 이십이가 나오고 이십오, 랜덤하게 숫자 값이 바뀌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도 이제 이렇게 찍히죠, 결과가. 그래서 여기 추가하기, 그 다음에 변수 A에다가 저장을 해야 됩니다. 결과값을 변수 A를 선택을 하고, 데이터는 랜덤 숫자 결과입니다. 요거. 그러면 여기에 랜덤하게 만들어진 숫자 값이 저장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도구 상자에 가서 여기 시간 쪽에 보면 예약 작업, 뭐 이벤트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crontab을 쓰는 애들이 있어요. 일단 예약 작업 등록 액션을 하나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밑에, 제일 밑에 추가를 해야 되고요. 여기 보시면 crontab이 요거예요. 이게 초, 분, 시, 그 다음에 뭐 월, 그 다음에 주, 뭐 이런 식으로 여기 써 있거든요. 요일 이런 식으로 밑에 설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약 작업 여기 우클릭해서 설명서 보면 crontab 저거 설정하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이게 내용이 좀 복잡하긴 한데 사실은 시간을 되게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라서 지금 요거를 쓰고 있고요. 뭐 이거 아니더라도 여기 틱이나 뭐 타이머 등록 같은 뭐 이런 이제 뭐 일 초, 일 초 단위로 뭐 타이머가 동작을 해야 되고 뭐 이런 설정들도 있기 때문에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질문자분께서는 crontab에서 이제 확인을 해달라고 한 거니까, 그러면 여기 지금 랜덤한 숫자 요 값을 여기 A 변수에 저장을 해놨잖아요. 이 값을 요게 초, 제일 앞이 초하고 여기 분이잖아요. 요게 이제 넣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이거를 넣으려면 함수 쪽에 표현식 카테고리 열어보면 문자열 연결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랜덤 숫자 아래 이렇게 추가를 해주고, 얘 같은 경우는 이 값이랑 이 값을 예, 구분자로 연결을 해주는 건데 우리는 그렇게 쓰지는 않을 거고요. crontab 요거 값을 일단 복사를 한 다음에 이 원본 텍스트에다가 이렇게 넣고요. 어, 얘는 변수 치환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두 번째 거 분 요거를 지우고 여기 A라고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음, 여기 변수 A에 있는 값을 가지고 와서 이 결과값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요거 추가하기 눌러서 A에다가 결과값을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여기 crontab에 A 변수에 있는 값을 가지고 오면 되겠죠. 그래서 crontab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자, 이제 변수 A가 만들어졌고요. 랜덤 숫자가 뭔가 영부터 이거 마이너스 일이니까 오십구까지의 랜덤한 어떤 숫자 값을 만든 다음에 아까 추가하기로 여기에 변수 A에 저장을 했죠. 랜덤하게 만들어진 값을. 그거를 여기에서 가지고 오는데 이런 식으로 해주면 문자열 조합을 좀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뭐 문자열 치환 이런 거 써도 되고 문자열 조합 기능을 써도 되는데 이게 가장 간단한 방법이라서 이런 식으로 했고요.
그러면 변수 A의 어떤 랜덤한 숫자가 여기 가운 두 번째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추가하기로 변수 A에 다시 덮어쓰기 한 거죠, 결과를. 그리고 얘가 가지고 온 겁니다. 그래서 얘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아, 예약 작업은 얘도 T, 타임이니까 T라고 해주고요. 스크립트 내가 불러올 거 이런 식으로. 이거 매크로를 실행하고 여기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료가 됐죠? 보면 네, 여기 삼십 분에 실행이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뭐 한 번 더 실행을 해보면, 음, 네, 이번에는 구 분에 된 거고요. 네, 사십오 분. 이런 식으로 랜덤하게 크론탭도 설정을 변경해 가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초랑 뭐 분 같이 하고 싶다고 하면 변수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뭐 랜덤 숫자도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고요. 얘를 B라고 하고 그 다음에 문자를 연결해서 초니까 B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넣어도 됩니다. 이것도 이제 확인을 해보려면 어, 랜덤 숫자를 추가하진 않고 그냥 여기에 그 좀 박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구 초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그러면 얘 가지고 오겠죠? 여기서 여기서 가지고 오겠죠? 그리고 다시 저장을 하고 적용이 될 겁니다. 이것도 한번 실행을 하고 결과를 보면 네, 어, B 요것도 이제 뭐 랜덤하게 요거 동일하게 응용해서 B에 저장을 하면 시하고 분, 아니 분하고 초 두 가지를 랜덤하게 처리할 수 있는 스크립트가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ilent game. They hold up the sky for me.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Time flies by, home's warmth, the piano and violin awaken memories. Home could be like a painting, love in the heart. The music resonates gratitude through the river of time. Gratitude makes they go to oh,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Never wither, wither.